지켜주시고 축복하시고 아버지 일거리를 주시고 인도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천오 년 마지막 날 아침에 저희가 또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께 감사하며 이 장소에 나왔사오니 이곳에 임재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말씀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이 되게 하시고 소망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이 교회에 속한 지체들, 선교의 동역자들 모두 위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육십구 편 보겠습니다. 아, 시편 육십구 편 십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수렁에서 나를 건지시고 나로 빠지지 않게 하소서. 나를 미워하는 자들과 깊은 물들로부터 나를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덮치지 못하게 하시고 깊음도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구덩이가 내 위에서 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오 주여, 내게 들으소서. 주의 자애하심이 선하시니 주의 온유한 자비들의 풍성함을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으로부터 숨기지 마소서. 내가 고난 가운데 있으니 속히 내게 들으소서. 내 혼에 가까이 다가서시어 내 혼을 구속하소서. 내 원수들로 인하여 나를 구하소서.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모욕을 아셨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 앞에 있나이다. 비방으로 내 마음이 상하였으니 내가 근심으로 가득 찼나이다. 누가 불쌍히 여겨줄까 내가 찾았으나 아무도 없었으며 위로자를 찾았으나 아무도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또 쓸개즙을 나의 음식물로 내게 주었으며 내 갈증에 나로 식초를 마시도록 주었나이다. 그들의 식탁이 그들 앞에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안녕을 위한 것으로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져 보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허리는 계속해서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개를 그들 위에 부으시며 주의 불같은 진노로 그들을 덮치게 하소서. 그들의 처소로 황폐케 하시고 그들의 장막에 거하는 자가 아무도 없게 하소서. 이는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박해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들의 슬픔에 대해 말하기를 말하기 때문이니이다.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시어 그들로 주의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산자들의 책에서 지워버리시어 의인과 함께 기록되지 못하게 하소서. 그러나 나는 가난하고 슬프니 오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 세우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그를 드높이리니 이것이 또한 수소나 뿔과 굽이 있는 황소보다 주를 더욱 기쁘시게 할 것이라. 겸손한 자가 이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요 하나님을 찾는 너희 마음이 살아나리라. 주께서는 가난한 자를 들으시며 그의 갇힌 자들을 멸시치 아니하시는도다. 하늘과 땅이 또 바다들과 그 안에 움직이는 모든 것들이 그를 찬양하리니 이는 하나님께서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의 성읍들을 세우시어 그들로 거기 거하게 하시며 그것을 소유로 삼게 하실 것임이라. 그의 종들의 씨도 그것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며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도 그 안에서 거하리로다. 아멘. 아, 이 시편은 아, 다윗의 기도와 아, 우리 주님의 기도가 들어있습니다. 동시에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도 들어있습니다. 이미 지금부터 삼천 년 전에 아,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들이 받을 고통, 우리 주님이 받을 고통을 미리 보시고 성령께서 고난받는 다윗의 기도 속에 들어가셔서 아, 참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하나님 탄식소리, 신음소리로 구한다고 그런 것처럼 다윗의 입술을 사용해서 주님 오실 날까지 고통받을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들을 위해서 여기 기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은 물론 교리적으로 볼 때는 우리 주님과 앞으로 고난받을 유대인들 이거를 주로 말씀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그 말씀을 받기만 하면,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하기만 하면 그게 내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해서 그 말씀을 내 것으로 삼아야 돼요. 이 말씀은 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내 것으로 삼아야 돼요. 내 것으로 삼는다는 것은 그 말씀이 나에게도 이루어지는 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다윗이 참 아, 성령 안에서 이렇게 기도할 때 아, 우리를 주님을 핍박하는 자들의 말로와 또 마찬가지로 아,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의 아, 참 그들을 핍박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아, 향해서 아, 그들을 향한 기도를 한, 한 것입니다.
많은 주의 종들이 주의 말씀을 받으면서 자기 것으로 했기 때문에 아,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많이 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빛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내게 임할 때 그거 받아들이면 내 말씀이 되는 거예요. 내 말씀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여기 십육 절 보게 되면은 주여 내게 들으소서, 주의 하심이 선, 주의 자애하심이 선하오니. 자애하심은 영어로 loving kindness. 아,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에 나단 선지자가 와서 회개하라고 그럴 때 그때 시편 오십일 편에서도 주의 자애하심을 따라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아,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 죄를 짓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런 기도를 드려야 되죠. 주의 자애하심을 따라 주께서 선하시니 내게 들으소서. 우리는 구원받은 죄인들이죠. 구원받은 죄인들이죠. 의롭다고 칭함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전히 죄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으니 속히 내게 들으소서. 십칠 절에 내가 고난 가운데 있으니 속히 내게 들으소서. 다윗도 고난 가운데 있었고 우리 주님도 고난 가운데 있었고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고난 가운데 있고 그리스도인들도 계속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고난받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신이 지배하는 이 땅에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내가 고난 가운데 있으니 속히 내게 들으소서. 속히 그랬죠. 우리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응, 십자가 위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게 하소서. 그분이 지옥까지 내려가셨죠. 우리가 갈 불지옥까지 내려가셨다 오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옥 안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형벌을 면한 거죠. 일사부재의 원칙에 의해서. 한 번 죄를, 우리 죄를 가지고 지옥 가셨으면 우린 지옥 갈, 갈 수가 없어요. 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지옥을 못 보냅니다. 하나님도 지옥을 못 보냅니다. 왜냐하면 한 번 지옥 가는 형벌을, 우리가 받은 형벌을 주님이 대신 받겠기 때문에 하나님도 우리를 지옥 보낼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아, 우리 주님께서는 감나, 아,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참 이 잔을 내게서 좀 떠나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다 나중에 내 뜻대로 마옵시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신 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고난이 계속될 때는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아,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아, 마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칠 절, 구 절, 십 절, 십구 절, 이십 절 쭉 보게 되면 비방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비방. 다윗이 받은 비방, 우리 주님이 받은 비방, 유대인들이 받는 비방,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비방. 아, 이것은 바로 아, 십자가의 거침이죠. 네, 다윗, 아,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일 절에 아, 이렇게 말씀했죠. 그러나 형제들아, 만일 내가 지금껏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아직도 박해를 받겠느냐? 그랬더라면 십자가의 거침이 그쳤으리라.
십자가의 거침이 그쳤으리라. 예? 이게 바로 비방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양보하고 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양보하고 나갈 수 있고 신앙생활하면서 피해갈 거다 피해갈 수 있습니다. 핍박을 안 받고 십자가의 거침을 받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좁은 길로 가는 것은 이 주님이 받은 비방, 다윗이 받은 비방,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받은 비방을 우리가 받음으로 바로 이것이 십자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나중에 주님 만날 때 우리가 받은 비방, 바로 십자가를 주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아, 우리가 아, 이 길을 가는 것입니다. 비방이 없으면 보상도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가 없으면 보상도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비방을 받고 있지 않다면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종이 상전보다 낫지 못하다. 제자가 선생보다 낫지 못하다. 나를 바울세불이라 그렇게 했으니 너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너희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 불쌍히 여겨줄 자가 아무도 없고 위로자도 하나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주님은 수제자 베드로까지 세 번이나 저주했습니다. 도마는 도망가 버렸습니다. 또 유다는 그분을 팔아넘기고 빌라도는 그분을 정죄하고 헤롯이라는 사람은 조롱하고 주님이 태어났을 때 죽이려고 하던 그 헤롯은 조롱하고 바리새인들은 그분을 책망을 하고 같이 십자가에 달린 한편 강도까지도 주님을 비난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를 구원해보라고 말이죠. 이렇게 비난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십일 절에 쓸개즙을 마셨습니다. 몰약에, 아, 몰약에 섞인 식초입니다. 아, 이것은 마취제 같은 겁니다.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그들의 식탁이 그들의 올무가 되게 하시며, 식탁이 올무가 되는 게 뭔가 하면은 밥을 먹으려고 이렇게 식탁에 앉을 때 함정에 빠진다는 얘기예요. 실질적으로 이 기도가 응답이 됐습니다. 옛날 히틀러가 식탁에 앉았을 때 항상 그의 아래는 폭탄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비참하게 죽었죠. 옛날에 그 이탈리아의 그 유명한 갱 조직 마피아의 그 알카포네 아들들이 식탁에 앉을 때는 항상 올무가 있었고 그 세 아들은 식탁에 앉아 밥을 먹다가 야구 방망이로 맞아 죽었습니다. 암논이라는 다윗의 아들은 그 압살롬의 여동생을 아, 결국 범하고 그가 앉아서 먹고 있을 때 압살롬을 비롯한 형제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벨사살도, 바벨론의 마지막 왕 벨사살도 밥을 먹고 있다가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서 결국 그 자리에서 다리오 왕에 의해서 그 칼로 죽임을 당하고 그 연회장은 피바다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고 예수님의 식탁 아래 올무를 놓았던 유대인들은 로마 장군 디도스를 통해서, 티투스를 통해서 기원 칠십 년에 결국 예루살렘이 피바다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기도는 지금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를 합니다. 저는 부름받고 앞이 막막할 때, 먹고 살 길이 없을 때 이 시편 육십구 편을 붙잡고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물이 내 혼으로 들어오나이다. 주님께 순종해서 다 놓긴 놨는데 이제 먹을, 먹고 살 길이 없습니다. 새벽 두 시마다 일어나서 이 기도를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 이 기도가 내 기도라더라고요. 아, 그럴 때 주님이 얼마나 힘들었겠는가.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겠는가. 나 같은 사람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처자식 먹여 살릴 걱정하니까 힘드는데 얼마나 힘들까. 이런 생각을 제가 새벽 두 시마다 일어나서 기도할 때 그 골방에서, 깜깜한 골방에서 아, 그런 생각을 좀 잠깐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들의 안녕을 위한 것으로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이 편안한 것 같아도 덫이 되게 하소서. 선지자 예레미야는 우리 주님과 동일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두 분 다 반역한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으니 그 말씀이 들어가겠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할 것을 말했습니다. 우리 주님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보면은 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며 너의, 너에게 보낸 사람들을 돌로 치는 자야. 마치 암탉이 자기 병아리들을 날개 아래 함께 모으듯이 내가 얼마나 자주 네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예레미야도 체포당했고 주님도 체포당했고 예레미야도 저주당하고 투옥되었고 우리 주님도 저주받고 투옥되었고 얻어맞고 조롱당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살아남았지만 우리 주님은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십삼 절 보게 되면은 그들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허리는 계속해서 떨리게 하소서. 그 바리새인들이 소경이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악한 자들은 소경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이 기도가 지금도 응답이 되어 있고 우리가 고난받을 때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가난하고 슬프다 하는 말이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또 의인이라는 말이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참 그리스도인들과 또 앞으로 환란 때 유대인들이 가난하고 슬플지라도 삼십 절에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그를 드높이겠다. 이 감사의 제사가 가장 귀하다. 시편 오십 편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신 것, 감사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랬습니다. 네. 고난 가운데서 감사하는 거죠. 이것이 수소나 황소를 제물로 드리는 것보다 더 기뻐하게 할 것이다. 그럴 때 겸손한 자가 이것을 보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찾는 너희 마음이 살아날 것이다. 결국은 가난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서 고통받는 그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실 것입니다. 또 그럴 때에 삼십사 절에 하늘과 땅이 또 바다들과 그 안에 움직이는 모든 것들이 그분을 찬양할 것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들이 끝까지 참고 기다렸더니 결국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들을 구원하신다. 마침내 삼십오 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께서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의 성읍들을 세우시며 그들로 거기 거하게 하시며 그것을 소유로 삼게 하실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처럼 에덴 동산에 있던 팔레스타인 땅을, 온 땅을 아, 시온을 회복해서 그곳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다 다시 불러 모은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지막 절에 보면 그의 종들의 씨도 그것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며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도 그 안에서 거하리로다. 우리도 주님과 함께 내려와서 그들과 함께 거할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영원한 심판이 끝나고 마지막 심판이 끝나고 우리는 새 예루살렘 하늘로 올라갈 것입니다. 참 이러한 놀라운 소망들이 이 시편은 고통 속의 기도도로 시작하지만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러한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침내 우리를 후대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버린 것 같지만 어떨 때 결국은 후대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봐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신 말씀을 붙잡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견고해졌습니다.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끝까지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겨주셨습니다. 우리는 의로운 자가 됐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보혈의 공로로 의로운 자가 됐으나 이제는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끝까지 믿고 이 말씀의 결말을 믿고 고통 속에서도 기도하다가도 찬양으로 끝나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실 것이고 산천초목들이 우리를 향하여 기뻐하는 찬송을 주께 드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편 육십구 편에 있는 다윗의 고통과 우리 주님의 고통, 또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통과 또 수많은 이천 년 동안 일어났던 하나님의 귀한 참 제자들, 성경을 그대로 믿고 순종함으로 십자가에 거침이 되지 않으려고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십자가를 지고 있다가 주님의 품으로 간 수많은 성도들의 고통을 우리가 어찌 다 알겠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편한 곳에 살고 있고 너무나 편한 상황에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번영할 때 내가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이 미국 땅에 편안히 살 때 우리 영과 혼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끝까지 정신을 차리고 행할 바를 행하며 주님의 뜻을 바라보며 사도 바울처럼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리고 믿음을 지킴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주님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 받은 모든 십자가를 주님 앞에 돌려드리는 축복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